거실 한가운데 이지혁이 가족들을 둘러본다. 저 독립하려고 합니다. 말이 떨어지자마자 공기가 싸늘해졌다. 어머니 김다정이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물었다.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독립이니? 우리 집 규칙 모르니? 아버지 이상철도 목소리를 낮추지 않았다. 독립은 혼인신고 전에 없다. 그건 우리 집 약속이다. 지혁은 숨을 고르며 미소 비슷한 표정을 지었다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보류하죠. 그렇게 한 발 물러서는 듯 했지만 그날 밤 그는 조용히 부동산 사무실에서 계약서를 펼쳤다. 이제 시작이다. 펜촉이 종이를 가르며 사인을 완성한다. 다음 날 카페에서 지은호가 머그잔을 두 손으로 감싼 채 주저앉아 있었다. 나 진짜 오늘 할 거야. 맞은편에서 박성재가 피식 웃는다. 야, 넌 나 아는 순간부터 돈 모으는 건 물 건너간 거야. 은호가 눈을 흘기자 성재는 어깨를 으쓱했다. 고백은 타이밍이다. 그냥 가서 해. 망해도 괜찮아. 심장이 터질 듯 뛰는 소리를 안고 은호는 가게 문을 나섰다. 골목 끝에서 걸어오는 지혁을 본 순간 그 자리에서 숨이 턱 막혔다. 선배. 지혁이 걸음을 멈춘다. 지은호 씨. 은호는 눈을 똑바로 마주했다. 나 선배 좋아해요. 오래전부터 진짜 많이. 짧은 침묵이 흘렀다. 하지만 그들의 대화를 모퉁이에서 지켜보는 눈들이 있었다. 지은호가 이 지역에서 이 지역을 오래전부터 엄청 좋아했다잖아. 진짜야? 거의 스토커네. 낄낄거리는 목소리가 빠르게 퍼져나갔다. 집에서는 또 다른 불꽃이 일었다. 이수빈이 휴대폰을 들여다보다가 말했다. 형, 그럼 나 먼저 결혼해도 되겠네. 지혁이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돌아본다. 뭐라는 거야? 수빈은 장난스럽게 웃었다. 집 비우면 방도 남고 나 콘텐츠도 찍어야 하고 좋잖아. 옆에서 이지환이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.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여전히 지난 연애의 상처가 남아있었다. 그 시각 병원 한쪽 복도. 들뜬 공기와는 전혀 다른 싸늘한 분위기 속에서 누군가가 소리를 높였다. 최 췌장암 말기라니요? 전화기 너머에서 울먹이는 목소리가 이어졌다. 큰오빠, 들었어? 앞으로 아빠 어떻게 되는 거야? 흐릿한 조명이 복도를 비추며 누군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. 또 다른 집에서는 차가운 대화가 오갔다. 열일곱 살 차이나는 늙은 남자를 만나라는 거예요? 이 말에 상대방의 표정이 굳어졌다. 목소리가 낮아졌다. 그건 내 장래를 위해서야. 아니요. 그건 아저씨들의 거래죠. 성재와 지혁의 술자리. 나한테 도대체 무슨 이득이 있을까? 성재가 잔을 기울이며 웃었다. 너한테. 그건 내가 만드는 거지. 세상은 그냥 주는 게 없어. 지혁은 묘한 표정을 지었다. 그렇다면 나도 계산 좀 해봐야겠네. 밤 카페 앞.
은호가 다시 지혁 앞을 막아섰다. 선배, 어제 대답 못 들었어요. 지혁이 숨을 고르고 입을 열었다. 은호 씨, 난 비혼주의입니다. 은호는 잠시 눈을 깜빡이다가 오히려 미소를 지었다. 그래서요? 오늘부터 유효기간 재설정. 비혼주의 깨기 프로젝트 제가 맡을게요. 지혁의 입가에도 미묘한 웃음이 스쳤다. 하지만 집안에서는 또 다른 폭탄이 준비되고 있었다. 부엌에서 수빈이 전화를 받았다. 어머어머, 웬일이에요? 지혁 선배가요? 나 선배 좋아해요. 수빈은 그 말을 흘리듯 하면서도 속으로 무언가 계산을 시작했다. 이 회의 마지막 화면은 여러 장면을 빠르게 교차시킨다. 지혁이 혼자 새 집을 둘러보는 모습. 성재가 의문스러운 표정으로 전화를 거는 장면. 은호가 웃다가 눈물을 삼키는 클로즈업. 병원 복도에서 멈춰 선 누군가의 발. 그리고 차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. 이제 시작이야. 서로의 판을 뒤집는 게임.